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너무나도 감사 땡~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토트넘 선수를 살펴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토트넘 선수들 이렇게 여덟 명 나왔습니다. 왼쪽부터 보도록 하죠. 팔리냐. 와, 요즘 뭐 날아다니는 팔리냐죠. 자, 강한 압박으로 나왔고요. 키가 백구십에 수비형 미드필더, 오른발잡이, 몸무게 팔십삼 킬로그램입니다. 어, 체력 구십이, 어, 체력 구십이면은 딱 미니멈이죠. 어, 수비형 미드필더로 쓰기에는 이 정도는 돼야 되고, 스피드 조금 느리네요. 순발력도 그리 좋은 편은 아니다. 자, 수비력은 근데 와, 공격성이 미쳤네. 수비 자세랑 공가로치기도 너무 좋은데? 하지만 센스가 조금 아쉽긴 하네. 오, 근데 다른 것들이 엄청 좋다. 연계는 근데 똥이네. 똥 중에 설사 똥인데? 왜 이렇게 똥이냐 이거 연계가? 어, 수비형 미드필더 중에 가장 안 좋다고 봐도 될 만큼의 연계의 수준입니다. 하지만 뭐 수비형 미드필더가 그렇게 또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연계는 팔십 중반만 돼도 어, 충분하지 않나라는 생각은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근데 물론 이제, 어, 롱패스, 그 링크업 이런 거 하시는 분들에게는, 어, 패스 연계 좋아야겠죠. 어, 하지만 팔리냐는 연계가 안 좋다. 자, 어, 뭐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자, 오, 피지컬 되게 좋네. 피지컬. 근데 공중볼은 아, 점프력이 많이 약하긴 한데 그래도 키가 백구십이니까 곧잘 따내지 않을까, 에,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엄청나게 둔탁한 건 어쩔 수 없다. 자, 그 다음에 히살리송 라인 브레이커로 나왔고 씨엠에프, 어, 씨에프, 우와, 양말잡이네. 양말잡이. 키가 백팔십사에 몸무게 팔십삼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아, 팔리냐는 상대팀 선수를 밟아 제껴요. 오. 자, 히샬리송이 일단은 구십까지 올라갔네요. 스피드. 스피드 괜찮네요. 음, 스피드 괜찮고 공세 나쁘지 않아요. 순발력도 괜찮고, 오, 킥파워도 괜찮은데? 오, 킥파워도 괜찮고요. 근데 엄청 둔탁하네요. 이거 좀 빼주고, 어, 드리블 조금만 올려줄까요? 너무 둔탁하면 좀 그러니까. 볼컨 팔십칠까지만 딱 만들어주자. 어, 아, 근데 골결이, 야, 골결 지금 봤네. 골결이 뭐야, 이거? 일단은 요런 정도, 요, 요런 드리블 정도, 어, 뭐 둔탁하긴 하겠지만은 아주 못 쓸 만큼은 아니거든요. 요 정도에다가 스피드도 뭐 이 정도, 요 정도 뭐 그냥 체감적으로는, 어, 소소하게 쓸만한데 골결 이거 뭐냐 이거? 골결 너무하네. 어? 골결 여덟 개나 올렸는데 이거밖에 안 돼? 어, 조금 골결이 아쉽긴 하다. 에, 그죠? 자, 히샬리송 딱 손흥민의 에, 거시기다. 어, 거시기다.
자, 로메로, 어, 강한 압박으로 나온 센터백, 키가 백팔십오, 몸무게 칠십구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자, 체력과 스피드 좀 아쉽기 때문에 수비 좀 빼주고 체력 올려줄게요. 자, 체력 이 정도면 진짜 간당간당 하거든요. 어, 역잡에서는 빨피 분명하게 뜰 것 같긴 하지만 일단 요 정도만 올려볼게요. 자, 스피드 평범하고요. 순발력 에, 그리 좋진 않다. 어, 하지만 뭐 이 정도면은 센터백, 센터백이 이 정도다. 무과금 분들에게는 어, 그냥 뭐, 어, 요 정도면 평범하다고 봐도 괜찮지 않을까. 와, 수비력은 왜 이렇게 좋아? 오, 수비력 에픽급인데? 센스가 조금 아쉽긴 하지만 수비 자세, 공가로채기, 공격성은 에픽급이라고 봐도 되겠는데, 그죠? 와, 미쳤는데? 로메로 뭐야? 점프력도 괜찮아. 키가 백팔십오라서 좀 단신이긴 한데 점프력도 괜찮고 피지컬도 좋네. 발밑이 개똥이긴 해요. 근데 뭐 이런 거는 어, 뭐 반다이크나 네스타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물론 요즘에 조금 더 좋아지긴 했죠. 로메로 부스터도 있다고요? 오, 부스터 하나 달면 부스터 그러면은 어, 셧다운 같은 거 한번 달아볼까요? 아, 이거 말고 요거 달아야겠죠? 로메로 부스터 한 개? 제가 이게, 이게 추가로 다는 거지 여러분들. 부스터는 한번 볼게요. 잠깐만. 부스터를 내가 추가로 다는 거지? 아, 그러네. 그러면 일만 올라가는 거. 셧다운 한번 달아볼게요. 셧다운. 셧다운 달면 요 정도 느낌 나온다. 와, 죽이네. 이거 에픽 아니야? 이거 에픽이야 그냥. 너무 괜찮은데? 와, 로메로, 로메로 기가 막히다. 어, 로메로 good shot. 자, 비카리오. 자, 공격형 골키퍼로 나왔고요. 오, 아, 비카리오도 다 all 구십 넘어주면서 캐치 빼고는 다 구십 넘어주면서 능력치 아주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무과금분들이 쓰기에는 아주 좋죠. 어, good shot. 자, 그 다음에 스펜스. 자, 공격형 풀백이고 오른쪽 풀백, 키가 백팔십사에 몸무게 칠십일 킬로그램, 어, 오른발잡이. 어, 자, 공격형 풀백 치고는, 어, 수비 자세나 공격성은 매우 좋다. 하지만 센스와 공가로채기는 평균보다 좀 낮다. 아, 자세와 공격성이 높기 때문에 열심히는 한다. 하지만 센스와 공가로채기가 낮아서 실속은 없다. 자, 스피드 매우 좋고요. 체력도 충분하, 충분하고요. 순발력 좋네요. 가속력 좋고요. 어, 둔탁하고 연계도 별로인, 어, 그런 공격형 사이드백이다. 자, 그 다음에 단소! 강한 압박으로 나온 센터백, 키가 백구십오, 몸무게 팔십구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오, 뭐야? 하지만 지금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어, 빼줘야겠죠? 수비력 빼주고, 어, 수비력 하나 더 빼줄까? 아니 근데 와, 그래도 좋은데? 아니, 수비수들이 무슨 뭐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뭐야? 코인으로 뽑는 건가? 코인으로 뽑는 거구나. 야, 이번 뽑기 토트넘 팬분들은 아주 꿀 같은, 어, 수비력 좋아요. 공가로채기랑 수비 센스, 어, 에픽급은 아니지만 충분히 좋다. 아, 수비 자세 공격성도 매우 좋고요. 스피드 충분합니다. 어, 평범하니 괜찮아요. 그 다음에 순발력도 로메로랑 비슷하네요. 자, 점프력은 낮긴 하지만은 그래도 키가 백구십이기 때문에 아, 충분하다. 어. 와, 너무 괜찮은데? 발밑은 역시나 로메로랑 비슷하게 똥입니다. 오, 단소도 괜찮네요. 단소랑 로메로 둘 다 괜찮아. 와우, 시몬스! 자, 이선 침투로 나왔고요. 공격형 미드필더, 키가 백칠십구에 몸무게 오십팔 킬로그램. 오, 가벼워. 한 손으로 들었다, 야. 자, 오른발잡이. 오, 드리블 쪽이 매우 발달돼 있는데 하체 힘도 조금 더 올려주죠. 스피드. 공미로 나온 건가? 아, 공미구나. 공미로 나왔고 드리블. 오케이. 야, 시몬스 왜 이렇게 좋아? 자, 스피드가 매우 빠르진 않지만 스피드 느리진 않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보고요. 순발력, 균조, 드리블 쪽. 와, 키가 백칠십구면은 요 정도면은 체감 충분히 괜찮을 것 같은데? 물론 엄청 부들거리진 않겠지만, 오, 체감 충분히 괜찮아 보이고요. 땅볼 패스도 오, 좋아요. 골결도 이 정도면 평범하니 괜찮지. 어? 시몬스도 잘 나왔네. 시몬스 잘 나왔다. 오, 시몬스 good shot. Physical은 연, 연약하긴 해요. 어, 하지만 공미에서 피지컬 그렇게 중요하다고 보, 보긴 좀 힘들고. 자, 그 다음에 어, 미남 선수 베르발. 자, 플레이메이커로 나왔고요. 씨엠에프 키가 백팔십칠, 몸무게 칠십사 킬로그램, 오른발잡이. 자, 씨엠에프로 나왔는데 땅볼 패스가 좀 낮다, 그죠? 플라이 패스는 괜찮은데 땅볼 패스가 좀 낮고 둔탁하고 수비력은 평범합니다. 수비 센스가 좀 평균보다 낮긴 하지만 다른 부분들은 어, 평범해 보인다. 공가로채기도 좀 낮구나. 어, 얘도 열심히는 하는데 실속이 없네. 어. 자, 스피드 뭐 나쁘지 않고요. 어, 순발력 균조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부들거릴 수는 없는 선수고, 거기다가 수비력도 그냥 그렇고 연계도 그냥 그렇다. 어, 베리발은 얼굴만 잘생겼다. 자, 오늘 추천 무슨 추천? 무슨 추첨이야? 자, 여기 추천드리자면은 일단 수비수 로메로랑 단소, 그리고 시몬스. 아, 비카리오도 괜찮아요. 어, 오, 이번 거 잘 나왔다잉. 요렇게 토트넘 살펴봤고요.